할렐루야. 주말씀교회 아침 묵상입니다. 사사기 3장 12절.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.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시매. 아멘. 이런 모습이 반복됩니다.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소수 자녀 그 족속들을 쫓아내지 않고 쫓아내지 못함으로 생긴 일들인데요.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외면하고 그 땅의 풍속을 따르고 그 땅의 여인들과 통혼하면 하나님은 여지없이 이스라엘 백성을 약하게 하고 주변을 강하게 해서 치게 만드는데요. 이제 정말 옷니엘이 죽고 나자 또 이들은 범죄함으로 두 번째 사사 에훗을 세우는데요. 그 타이밍이 에글론이 연합군을 만듭니다. 그래서 암몬과 연합하고 아말렉과 연합하여 또 이스라엘 백성을 칩니다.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점령하죠. 여러 성읍을 점령하다 보니 이스라엘 백성은 살 수가 없는 거예요. 거기다가 세금 내야죠. 먹고 살아야죠. 또 조공까지 바쳐야 되죠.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 힘들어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. 우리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할 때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구원자를 세우는데 이번에는 에훗이라는 두 번째 사사를 세우는데 그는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렇게 말해요. 근데 왼손잡이라 하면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오른손을 많이 안 쓰고 왼손을 쓰는 사람 정도가 아니라 여기서 왼손잡이 에훗 이렇게 말한 거 보면은 오른손에 장애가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도 어릴 때 보면 왼손잡이 쓰면 왼손으로 밥을 못 먹게 한다든가 왼손으로 글을 못 쓰게 한다든가, 왜냐하면 너무나 불편하니까 모든 것이 오른손잡이의 기준으로 만들어져 있잖아요. 책상이든 앉아서 같이 밥을 먹든 부딪히게 되고 불편하게 되니까, 그러니까 공책도 쓸 때에 오른손잡이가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지 왼손잡이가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지 않으니까요. 그러니까 우리 어른들은 그렇게 못하도록 한 것을 기억하는데 여기서는 그런 게 아니라 오른손에 장애가 있는 에훗이라는 사람을 하나님이 사사로 임명한 것입니다. 마치 왼손잡이 에훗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을 그려지는 듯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왼손잡이 이스라엘 이렇게 볼 수 있을 만큼 연상되는 대목이기도 합니다. 이렇게 왼손잡이 에훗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데요.
18년 동안 에글론을 섬기다 보니까 이제 한계점이 온 거예요. 그래서 에훗이 칼을 준비하고 들어가 이 에글론을 찔러 죽이게 되는 일을 하게 되는 것을 어떻게 보면 사사들은 평상시에 재판을 하지만 비상시에는 전쟁의 리더로 나서기도 하는데, 여기서는 한 개인의 왕을 처리하는 그런 도구로 사용되기도 합니다. 정말 하나님의 에훗을 통해서 한 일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의 그런 모습 속에서 에글론 정말 군주, 건장하고 비대하고 이런 거대하고 이런 모압 왕을 처리하는 그런 에글론을 처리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면 한 사람, 장애인 한 사람이, 에훗 한 사람이 상대의 모압 왕, 거대한 모압 왕을 처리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라는 것을 암시하는 듯 합니다. 오늘도 우리가 정말 우리 한 개인 개인은 부족하고 또 연약하지만 거대한 세상을 한 사람이라도 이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안에서 가능하지 않을까. 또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그런 능력이 있지 않을까요? 오늘도 우리가 그런 한 사람이 되어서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정말 에훗 같은 그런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이 말씀으로 우리가 승리케 하옵소서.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는 주께서 에훗 같다 할지라도 사용하여 주셔서 모든 것이 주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. 함께 하시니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